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 미니드론 자율비행 경진대회에 참가한 고구마앙금빵팀입니다. 저희는 팀원 소개, 드론의 자세 표시, hovering 제어, 마지막으로 경로 이동 제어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원은 팀장 손유주, 팀원 박은영, 나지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드론의 자세 표시. 첫 번째로 시스템 구조도입니다. 센서를 통해 드론의 상태값을 얻습니다. 다음으로 얻은 센서 값을 블루투스를 통해 전송합니다. 피씨에서는 얻은 데이터를 이용하여 비주얼 스튜디오와 매틀랩을 연동하여 plot을 생성하고 드론의 자세를 화면에 표시합니다. 그에 따라 드론을 제어할 명령어를 생성하고 명령어를 다시 블루투스를 통해 드론으로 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명령어를 받은 엠씨유가 피더블유엠 제어를 통해 모터의 출력, 즉 속도를 조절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드론의 자세를 표시할 예시 화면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드론이 움직이게 되면 MATLAB plot에서 삼 차원으로 드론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고 에프피브이로 찍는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드론의 움직임에 따라 드론의 현재 상태, 즉 현재 고도, 각도, 속도, 배터리 온도를 표시하고 그 아래 좌표와 방향을 입력하여 드론을 제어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드론 제어를 위한 센서입니다. 페트론과 같은 쿼드콥터의 자세 제어에는 육 축 자세 센서, 즉 삼 축 가속도 센서, 삼 축 자이로 센서를 사용합니다. 가속도 센서를 통해 X축의 롤, Y축의 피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가속도 센서는 비행하는 순간의 센서 값으로 각도를 산출합니다. 각도 산출에는 다음과 같은 아크탄젠트식이 이용됩니다. 중력 가속도 방향의 기준인 가속도 센서에서는 일치하는 방향인 Z축에 해당하는 요는 감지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자이로 센서로 구합니다. 자이로 센서는 코리올리 힘을 측정하여 전기적인 신호로 변환하고 각속도를 산출합니다. 단위 시간마다 산출된 각속도와 단위 시간을 곱한 후 적분하게 되면 회전 각도인 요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가속도 센서와 자이로 센서에는 한계가 있는데 가속도는 순간의 센서 값에 의존하기 때문에 진동과 충격에 민감합니다. 즉, 비행 시 센서 값이 불안정합니다. 자이로 센서는 적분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오차값이 누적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한계, 오차를 칼만 필터, 상부 필터로 값을 보정합니다.
파란 그래프가 가속도 센서의 값이며 노란색이 칼만 필터로 보정한 그래프, 빨간색이 상보 필터로 보정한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노이즈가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Hovering 제어. 우선 미니 드론의 주행 원리입니다. 드론 모터는 총 네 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일 번, 삼 번 모터는 시계 방향, 이 번, 사 번 모터는 반시계 방향으로 작동합니다. 모터는 회전할 때 물체, 물체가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려는 힘에 대한 반대 힘이 작용해야 정상적으로 비행 가능합니다. 이어서 방향을 나타내는 throttle, yaw, pitch, roll이 있습니다. 스로틀은 모든 모터의 속도를 조절하여 위, 아래로 움직입니다. 롤은 좌우 동작을 수행하며 일 번, 이 번 모터가 빠르면 왼쪽, 삼 번, 사 번 모터가 빠르면 오른쪽으로 비행합니다. 피치는 전진, 후진 동작을 수행하며 일 번, 사 번 모터의 속도가 빠르면 전진, 이 번, 삼 번 모터의 속도가 빠르면 후진합니다. 요는 회전을 수행하며 일 번, 삼 번 모터의 속도가 빠르면 시계 반대 방향 회전, 이 번, 사 번 모터의 속도가 빠르면 시계 방향 회전을 진행합니다. Hovering을 제어하는 데 있어서 두 번째로 hovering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Hovering이란 일정한 고도를 유지한 채 움직이지 않는 상태로서 모든 모터의 속도를 빠르게 하여 일정하게 유지하는 동작을 말합니다. 동작 수행 알고리즘입니다. 네 개의 모터를 빠른 속도로 작동시켜 상승합니다. 기압 센서로 고도를 확인하면서 목표 높이에 도달했는지 확인합니다. 자이로 센서와 가속도 센서로 각도를 확인하면서 수평을 조절합니다. 하강 역시 목표 높이를 도달할 때 기압 센서로 고도를 확인하고 자이로 센서와 가속도 센서로 수평 조절을 합니다. 네 번째, 경로 이동 제어. 경로 이동을 제어할 때 영상 처리를 사용하게 되는데 필요한 것이 바로 페트론 에프피브이입니다. 페트론에 부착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와이파이를 통해 피씨와 통신합니다. 에프피브이를 부착했을 때 문제점이 바로 카메라의 각도 때문에 하강 지점 인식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강 이전에 목적지와 드론 사이의 거리 계산이 필요합니다. 카메라에 잡힌 실제 거리를 계산하기 위해 필요한 값이 카메라의 외부 파라미터와 내부 파라미터인데, 쉬운 검출을 위해 카메라의 고도, 카메라의 각도는 일정하게 할 것입니다. 카메라의 내부 파라미터에는 픽셀 단위인 초점거리, 주점, 비대칭 계수가 있습니다. 내부 파라미터를 구하기 위해 calibration을 진행합니다. 사용할 툴은 지엠엘 C plus Camera Calibration Toolbox이며 그림과 같이 초점거리와 주점을 프로그램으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 후 픽셀 좌표를 이러한 카메라의 내부 파라미터의 영향을 제거한 이미지 좌표계인 정규 좌표계로 변환하여 영상을 해석합니다. 즉, 카메라의 픽셀 좌표를 카메라의 원점에서 초점거리가 일인 가상의 평면인 정규 이미지 평면으로 가져와서 실제 거리를 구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calibration을 통해 카메라의 내부 파라미터를 찾아 픽셀 좌표를 정규 좌표로 바꾸고 교점 P를 구하기 위해 world 좌표로 변환합니다. World 좌표 C와 P를 이어 지면과의 교점인 P를 구합니다. 예시map을 구성하여 라인 검출한 결과입니다. 알지비를 에이치에스브이로 바꾸고 gray로 변환하여 흑백 처리를 합니다. 그 후 이진화를 진행하고 마지막으로 Canny edge 검출을 통해 도로의 라인을 검출하여 드론의 경로를 제어할 것입니다. 임무 수행 알고리즘입니다. 감사합니다.